시간 괜찮으세요? <laughs> 얘기하면 한 시간 할 수 있어서 한 3분에서 4분 정도 하겠습니다. 오리엔테이션 가고 동기들 만났는데 제가 뿌듯하더라고요. 내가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준비한 거에 대한 보답, 그리고 어차피 뭐 저희 다 같이 잘 될 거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신다면 언젠가는 같이 만나서 정말 장사꾼 최고의, 대한민국 최고의 장사꾼이 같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힘드시겠지만 저도 작년부터 계속 맨날 최종에 떨어지고 이래서 진짜 막 이번에 안 되면 와, 나 때려치고 시집이나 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탁스 만나가지고 잘 된 것 같아서 탁스만 믿고 가면 잘 될 것 같아요.